자, 김나희 씨, 혹시 코딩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나요?
코딩이요?
네.
아, 선배님, 컴퓨터 관련된 거라는 건 아는데 잘 모르겠어요. <laughs>
우리 미모의 코디네이터는 잘 아시는데 <laughs> 코딩은 모르시는군요.
알려주세요.
요즘에 코딩이 하도 인기여서 초등학교 때부터 학원 다니면서 많이 배우고 있다고 그래요.
<gasps> 초등학교 때부터요?
네.
코딩은 대학 가서 전공자들이나 이렇게 공부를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어린 친구들이 코딩을 배운다니까 진짜 놀랍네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기업은요, 우리 아이들의 눈높이에 딱 맞춘 코딩 교육 컨텐츠를 개발했다고 하는데 저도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네, 궁금하네요.
어떤 내용인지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C 언어, 자바, 파이썬 등 컴퓨터용 언어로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을 뜻하는 코딩. IT 시대의 도래로 코딩의 중요성이 부각되면서 영국, 일본, 이스라엘 등 해외 선진국에서는 경쟁적으로 코딩을 정규 교육과정에 편입시켜 교육하고 있다. 우리나라 역시 지난 2018년부터 전국 초중고교에서 소프트웨어 교육이 의무화되면서 향후 코딩 교육은 더욱 활성화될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에 혁신적인 코딩 교육 콘텐츠로 4차 산업혁명을 이끌 인재를 육성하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는 기업이 있어 찾아가 보았다. 경기도 수원시에 위치한 기업의 본사. 이곳에서는 요즘 같은 디지털 시대에 꼭 필요한 인공지능과 알고리즘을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교육 콘텐츠를 연구, 개발하고 있다.
저희 회사는 빠르게 진화하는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가장 뜨거운 화두로 대두되고 있는 융합 알고리즘을 일반인이 쉽게 이해하고 접근할 수 있게 해주는 교육 컨텐츠를 개발하는 에듀테크 전문 기업으로 2018년 창업하였습니다. 저희는 재미있는 알고리즘 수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게 하는 수요자 중심의 코딩 교육 컨텐츠를 개발하는 에듀테크 기업입니다.
코딩 교육이 디지털 세상을 살아가기 위한 기본 상식이 될 날이 머지않았음을 인식한 기업은 어려운 프로그래밍 용어 대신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도록 게임을 활용한 코딩 교육 콘텐츠를 개발했다.
네, 잼스는 저희 회사에서 개발한 3D 게임에서 돌아가는 블록 코딩 프로그램이고요. 프로그래밍에 입문하는 초보자들도 쉽게 3D 게임 엔진을 만들 수 있도록 프로그래밍 관련 기능들을 제공하는 블록 코딩 프로그램입니다. 특히 저희 잼스는 초, 중, 고등학생들에게 흥미를 끌 수 있는 게임이라는 콘텐츠를 이용해서 프로그래밍의 가장 중요한 알고리즘 능력을 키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경기도 안산에 위치한 이곳 고등학교에서는 기업의 코딩 교육 콘텐츠를 이용, 3D 롤플레잉 게임 제작을 통해 코딩 교육을 시행하고 있는데, 게임을 좋아하는 청소년들의 눈높이에 딱 맞춘 코딩 교육 프로그램으로 수업의 재미와 집중도는 배가 되고 학생들의 학구열도 그 어느 때보다 뜨겁다.
저는 지금 컴퓨터 공학과 쪽에 진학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어서 이런 코딩을 한번 직접 해보면서 쉽게 해보면서 그런 진로에 가까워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코딩 교육이 앞으로 애들의 미래에게 어떻게 다가가는 건가요?
최근 사회 이슈가 되는 메타버스와 같이 가상현실을 뛰어넘는 어떤 초현실감을 구현하는데 초석이 되는 활동이 이제 이 블록 코딩을 통해서 지금 초, 중, 고를 거치면서 공교육에서 많이 활용되고 있는 거고요. 더 많은 교육을 빨리 접근시켜보고 적용해 시켜보는 게 아이들이 미래를 준비하는 데 훨씬 더 앞서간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업은 머신러닝의 원리를 쉽게 배울 수 있는 AI 코딩 교육 스마트 기기도 개발했는데, 특히 비대면 수업이 늘어나는 교육 환경을 반영, 온라인 전용 맵을 함께 선보여 큰 호응을 얻고 있다.
네. 로보미는 인공지능 교육 초기학습 역량 강화를 위한 영상인식 기반의 블록 코딩 교육 콘텐츠로서 머신러닝 실습이 가능한 스마트 디바이스입니다. 주위에서 쉽게 접하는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하여 매시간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프로젝트형 커리큘럼이며, 하드웨어 없이도 온라인으로 비대면 수업이 가능하게 한 아바타 앱으로서 초등학생도 인공지능 교육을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이 로보미의 디자인을 직접 디자인하셨다고 들었는데 기술에 대해서도 궁금합니다.
네. 기술 같은 경우에는 저희 이게 로비미를 네, 소형 카메라랑 소형 CPU를 사용해가지고 조금 더 범용성이 넓게 만들었고요.
네.
이럴 경우에 이제 얼굴 인식을 이게 카메라를 통해서 받고 그다음에 그걸 통해서 코딩을 조금 더 간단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또 애들이 쉽게 또 보면서 직접 할 수 있게.
네네.
이미 머신러닝이 완료된 기기를 단순 응용하는 수준이었던 기존 인공지능 코딩 교육과 달리 얼굴인식, 음성인식, 자율주행 등 원하는 기능을 명령어로 만든 블록을 배열하는 방식으로 쉽고 재밌게 머신러닝 전 과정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이다.
일단 이 로보미가 전체적으로 코딩을 할 때 블록으로 쉽게 쉽게 할 수 있게끔 구성이 되어 있어서 막 코딩을 전문적으로 엄청 잘 알지 못하더라도 거의 대부분의 프로그램을 쉽게 프로그램 할 수 있다는 점이 제일 좋은 점인 것 같아요.
다양한 교육기관과 산학협약을 진행하는 것을 비롯하여 국내 100여 개의 교육기관에 코딩 교육 콘텐츠를 제공 중인 기업은 미국, 영국 등의 해외 진출을 진행하며 국내외 코딩 교육 산업을 이끌어 나갈 예정이다.
저희 회사는 데이터 중심 사회에서 국가 성장의 중심이 될 code literacy 양성을 위한 교육 컨텐츠의 지속적인 개발과 컨텐츠 고도화를 통해 모든 세대가 공감하는 교육 기업으로 성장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데이터 중심 사회에서 필수적인 양질의 코딩 교육 콘텐츠를 개발. 누구나 쉽게 코딩 교육을 접할 수 있도록 돕는 이들에게 뜨거운 응원의 박수를 보낸다.